관윤기한입니다. 십오 시 현재 중국 북동쪽에 위치한 고기압 영향을 받아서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중부지방으로서는 한때 구름 많고 이 구름대가 점차 동진하면서 오늘 밤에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그러나 제주도는 동풍 영향을 받으면서 지형적인 영향으로 오늘 밤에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도 계속해서 중국 북동쪽에 위치한 고기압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동해안과 제주도는 동풍의 영향으로 구름 많고 강원도 영등에서는 오후부터 가끔 비가 오겠고 제주도는 낮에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경북 동해안에서도 오후부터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도 중국 북동쪽에 위치한 상층 전리저기압의 영향으로 우리나라 부근으로 찬 공기가 유입이 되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를 밑돌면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 아침 최저기온도 십칠 도 내외까지 떨어지면서 오늘과 같이 기온의 일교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남해안 지역에서는 동풍이 강하게 불어 들어오면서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도 약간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 일부 내륙 지역에서는 안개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과 내일 동풍의 영향으로 남해와 동해상에서는 물결이 높게 일겠고 안개 끼는 곳이 있겠으며 내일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태풍 도라지의 간접 영향으로 강한 바람이 불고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과 내일 동해안에서는 너울에 의한 물결이 높게 일겠고 파도가 방파제를 넘을 가능성이 있겠으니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